따뜻함과 안전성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전기장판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앞뒤 양면 사용이 가능하여 더 넓은 면적에서 균일한 온도를 유지하며 9단계 디지털 조절기로 원하는 온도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
Artlist.io.
무전자파 설계로 전자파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과열 방지, 과전류 차단 등 6중 안전장치로 안전성을 강화하였습니다. 부드럽고 푹신한 촉감, 가벼운 무게, 적당한 두께로 사용감이 뛰어나며 세탁도 가능하여 위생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따뜻하고 안전하며 품질이 좋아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 양면 사용과 다양한 안전기능이 결합된 이 전기장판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